주택법 줄기 총칙에 의해서 이제 첫 번째 나뭇가지인 건설 정리해보죠. 731페이지 세 번째 주택의 건설입니다. 괄호 1번에 주택 건설 사업에 등록돼 있죠. 자, 사업 등록에다가 검정펜 밑줄 하시고요. 자, 연간이에요. 단독주택의 경우는 20호, 공동주택의 경우는 20세대, 도시형 생활주택 원룸주택 30세대예요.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상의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고자 하는 자 또는 연간 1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지 조성 사업을 시행하고자 하는 자는 누구에게 등록해야 된다? 국토교통부 장관, 국장에게 등록해야, 시도지사 아니에요? 국장에게, 시장군수청장 아닙니다. 국장에게 등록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이게 등록사업자라죠. 그렇게 등록이 되면은 등록사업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사업을 할 수 있는 자가 있죠. 그게 바로 비등록사업자죠. 그게 이제 당국 표시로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등록 불효 사업자 괄호를 해놓으시고 비등록 사업자라고 해놓읍시다. 자, 공공사업주체가 있고요. 민간 공동 사업주체가 있어요. 자, 공공 보니까 국가, 지자체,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 나와 있고요. 다음 4번 동그라미 보니까 주택건설 사업을 목적으로 하는 공익법인, 5번에 주택조합, 그렇죠? 주택조합. 주택조합은 등록은 할 필요는 없죠. 그러나 인가는 받아야 됩니다. 주의하셔야 돼요. 시장군수구청장의 인가는 받아야 된다. 주택조합은 그건 주의하셔야 돼요. 그 다음 6번에 근로자를 고용하는 자. 자, 얘들은 어떤, 그죠? 뭔가 좀 약간 어떤 공적인 어떤 그런 성격 이렇게 보는 것 같아요. 법 위반자는. 그래서 등록하지 않고도 사업할 수 있게 이렇게 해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핵심은 뭐예요? 역시 주택조합이죠. 그래서 밑에 주택조합에다 형광펜으로 밑줄 쫙 그시고, 자, 여기서는 설립이 어떻게 되는지 그 절차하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이 이제 조합원이죠. 조합원 자격, 누가 조합원이 될 수 있고, 또 교체는 어떻게 되고, 신규 가입은 어떻게 하는지 그 내용을 과연 우리 수험생들이 알고 있는가, 요거를 묻고자 하는 거죠. 자, 봅시다. 먼저 731페이지 주택조합의 설립에다가 파란 펜 밑줄 하시고요. 자, 다수의 구성원이 주택을 마련하거나 리모델링하기 위해 주택조합을 설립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어떻게 한다? 시장 군수구청 인가를 받아야 된다. 그죠? 인가죠. 등록이 아니죠. 인가를 받아야 한다. 이겁니다.
자, 주의하시면 괄호의 내용이 주의해야죠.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한 직장주택조합. 이건 신고사항이죠. 이거 제외니까, 그죠? 자, 그래서 신고인지 인가인지 이걸 비교를 하셔야 돼요. 자, 검정펜 국민주택 공급 직장주택조합. 그렇죠? 그래서 직장주택조합은 무주택자만 조합원이 될 수 있는 그런 특수한 경우죠. 그래서 국민주택 공급 직장주택조합은 인가보다 더 완화를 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사업 등록도 할 필요도 없고 말이죠. 인가도 할 필요 없고 그냥 신고만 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거 주의하셔야 돼요. 자, 그런데 요 설립, 주택법상의 이 주택조합은 권리 능력 없는 사단으로 봅니다. 그죠? 즉 비법인, 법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등기할 필요가 없죠. 등기하지 아니어도 인가받으면 설립된다는 거예요. 그하고 달리 우리 개발법, 정비법도 조합이 있었죠. 그죠? 거기 조합들은 말이죠. 법인이에요. 그러니까 뭐예요? 등기를 거기는 해야지 설립이 되죠. 그거의 차이점이 있죠. 그래서 우리 620페이지 한번 보실까요? 620페이지. 우리 이제 개발법 파트였죠. 도시개발법. 620페이지 보면은 15조 보세요. 조합. 도시개발법상 그 조합의 법인격 등 해가지고 2항이 뭡니까? 조합은 등기함으로 성립한다. 그렇죠. 근데 주택법상 조합은 뭐예요? 인가받음으로 성립하죠. 자, 또 경우에 따라 신고함으로 성립되고. 자, 그리고 정비법은 우리 663페이지. 663페이지 보면 똑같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도 등기함으로 성립하죠. 인가는 받고 등기까지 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렇게 차이점이 있다는 것. 그거 주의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쭉쭉 한번 참고적으로 읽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시면 맨 위에 필기체로 되죠. 주택조합은 20인 이상의 조합원으로 구성되어야 한다는 거. 다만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래서 이 20인 숫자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조합원의 자격이에요. 자격. 자격에다 파란 펜으로 밑줄 그으시고, 자, 검정 펜. 첫 번째 보니까 조합원이 될 수 있는 자격이고, 자, 검정 펜. 지역주택조합. 2번에 직장주택조합. 그 다음 3번에 리모델링 주택조합 합시다. 자, 보니까 지역주택조합은 말이죠. 두 번째 가의 두 번째 줄 보니까 쭉 읽어보시면 주택을 소유하지 아니하거나 즉 무주택자여야 된다는 거죠. 또는 말이죠. 유주택자여도 주거 전용면적 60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한 채를 소유한 세대주, 이런 경우는 지역주택조합원의 조합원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나에 보니까 말이죠. 6개월 이상 거주해야 돼요. 6개월 이상 거주. 이건 주의를 하셔야 되겠네요.
그 다음 직장주택조합원의 요건 보니까, 자, 설립신고의 경우에는 말이죠. 즉, 국민, 가목에 해당하는 자일 거. 가목이 뭐였죠? 그렇죠. 주택 소유하고 주택 무주택자이거나 소유에도 전용 면적이, 그죠? 60제곱미터 이하, 그죠? 6개월 이상 거주, 이런 거죠. 자, 그래서 6개월 이상 거주는 할 필요 없죠. 직장이니까. 그래서 가목에 해당하는 자일 거. 다만 설립신고의 경우, 이게 뭐죠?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한 직장주택조합이 바로 설립신고하는 경우였죠. 그런 경우는 말이죠. 무주택자에 한한다. 무주택자에 좀 까다롭죠. 다음에 나목에 당연히 근무해야 되겠죠. 근무하는 자일 거. 그럼 3호의 리모델링 주택조합 보니까 가에 사업계획 승인을 얻어 건설한 공동주택의 소유자, 그 다음 복리시설 소유자, 공동주택 소유자와 건축물 중 공동주택 외의 시설 소유자. 그 다음에 이하에 보니까 일시적으로 뭐 상실한 경우에는 조합원의 자격이 있는 것으로 본다. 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 밑에 봅시다. 지역 직장주택조합원의 교체 신규 가입. 자, 교체 신규 가입에다가 파란 펜으로 밑줄 쫙 하시겠습니다. 1항에 보니까 지역주택조합 또는 직장주택조합은 그 설립 인가를 받은 후에는 조합원을 교체하거나 신규로 가입할 수 없다는 게 원칙이에요. 그러나 예외적으로 말이죠. 조합원 수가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를 초과하지 않은 범위에서 말이죠. 조합원 추가 모집 승인을 받은 경우, 그렇죠? 이런 경우 또는 결혼이 생겼어요. 그러면 당연히 신규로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신규 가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조합원, 주택조합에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오케이. 다음 733페이지. 자, 바로 이번에 주택 건설 사업의 시행입니다. 자, 사업 시행에다 빨간 펜으로 밑줄 하시고요. 자, 첫 번째 사업계획의 승인에다가 파란 펜으로 밑줄. 자, 요게 이제 건축법상의 건축 허가 개념이죠. 건축 허가 개념이 바로 사업계획 승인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승인권자가 누구냐 이거죠. 자, 보니까 쭉 읽어보시면은 사업계획 승인권자 검정펜 검정 진하게 돼 있죠. 거기다 밑줄 그으시고요. 자, 원칙이 뭐예요? 원칙이 지방자치단체장이죠. 지자체장이죠. 그 밑에 1호, 2호. 그래서 10만 제곱미터 이상이면은 시도지사, 그죠? 또는 대도시 시장. 10만 제곱미터 미만이면 뭐예요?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별자치도시다 또는 시장군수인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지자체장이 원칙인데 예외적으로 국토교통부 장관이 있죠. 괄호에. 그죠? 누굽니까? 국가 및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시행하는 경우, 그리고 대통령으로 정하는 경우는, 그죠? 대통령령 특히 이제 령 15조 사항에 보면은 숫자가 330만 제곱미터 이상 나와있죠. 이런 대규모의 경우는 뭐예요? 사업계획 승인자가 국토교통부 장관이라는 거, 요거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명이 있는 거예요. 지자체장하고 국장하고 이렇게 나눠진다는 거, 사업계획 승인권자가. 자, 승인 절차 보니까 1항의 두 번째 보세요. 승인 신청 받은 때는 60일 이내 통보. 자, 60일 이내 검정펜 통보에다 검정 동그라미. 그 다음 사항 보겠습니다. 사항. 자, 사항에 보면은 다음 페이지 주택건설 사업계획 승인을 받을 자는 해당 주택건설 대지 소유권을 확보해야 되는 게 원칙이에요. 다만 예외적으로 그러지 않은 경우도 있다. 그래서 1호, 2호, 3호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참고적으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9항에 보시면은 착수, 공사 그 착수 기간이 나와 있죠. 착수 기간과 그 연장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착수 기간은 승인받은 3년 이내, 그렇죠. 제3항에 따라 승인을 받은 경우, 그렇죠. 3항이 뭡니까? 공구별로 이렇게 받은 경우죠. 그때는 3년, 2년 또 쪼개지네요. 그렇죠. 아, 참 어렵네요. 그 다음에 착수기간 연장할 수 있어요. 1년 범위에서. 이게 이제 우리 건축법에도 이 숫자가 나오거든요. 1년, 3년, 2년 막 나옵니다. 708페이지. 708페이지 보면은 그 착수기간 연장할 수 있다. 1년의 범위에서 나와야죠. 요거는 공통점이죠. 그렇죠? 자, 그런 것들은 좀 주의를 하시고요. 또 거기에 뭐 또 1년, 또 3년, 2년 이렇게 나오잖아요. 아, 정말 헷갈립니다. 그죠? 자, 그런 것들을 체킹 눈에 바르셔야 되겠고요. 나머지는 다 버립시다. 너무 많아요. 버리고요. 자, 우리 중요했던 게 있죠. 앞에 나왔던 매도 청구죠. 736페이지. 자, 매도 청구에다 파란 펜으로 밑줄. 자, 소위 이게 이제 알박기 방지 제도죠. 그렇죠? 알박기 방지 차원에서. 자, 이래야 보니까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사업 주체는 그 대지를 말이죠. 시가로, 남의 토지인데 말이죠. 시가로 매도할 걸 청구할 수 있다. 자, 이 경우 3개월 전에 3개월 이상 협의를 해야 되고요. 자, 보니까 1호에 100분의 95 이상에 대한 사용권을 확보한 경우는 사용권을 확보하지 못한 대지의 모든 소유자에게 매도 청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와우, 무섭네요. 알박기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 2호는 1호 외의 경우는 뭐예요? 자, 쭉 보니까 사용권을 확보하지 못한 대지 지구단위 계획 결정 고시 10년 이전에 해당 대지 소유권 시대에 계속 보유하고 있는 자를 제외한 그 자에게는 매도 청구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런 소유자의 매도 청구 가능해요. 그런데 말이죠. 그런 자다 할지라도 말이죠. 100분의 95면 말이에요. 매도 청구 대상이 되는 거죠. 자, 차이가 있어요. 1호는 말이죠. 모든 소유자죠. 2호는 말이죠. 제외한 소유자죠. 그렇죠? 10년 요거 이상 전에 이렇게 했던, 거주했던 그런 제외한 소유자예요. 요 두 개를 비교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2항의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리모델링을 찬성하지 아니한 자의 역시 주택 토지에 대해서 매도 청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머지를 탁탁 버리시고요. 다 버리십시다. 737페이지 6번에 맨 밑에 사용검사에다 파란펜 밑줄 봅시다. 이게 이제 건축법상 사용 승인에 해당되는 개념이죠. 자, 사업주체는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 시행하는 주택건설 사업 또는 대지조성 사업을 완료한 경우에는 말이죠. 누구의, 그죠? 시장 군수구청장의 사용검사 받아야 한다. 그러니까 사용검사권자가 원칙은 뭐예요? 시장, 군수구청장. 예외적으로 가로에 있죠. 국가 또는 한국토지주택공사 사업주체인 경우와 대통령이 정하는 경우, 그런 경우는 역시 국장이라는 것. 그래서 사용검사권자가 여기에 이원화되어 있습니다. 다음 나머지 쭉쭉쭉 읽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보면 맨 위에 동그라미 3번이 있죠. 자, 보니까 주택의 시공을 보증한 자, 해당 주택의 시공자, 입주 예정자도 말이죠. 사용검사 받을 수가 있다는 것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 4번이 뭐죠? 여기에 바로 임시사용승인이죠. 자, 임시사용승인이다. 파란 펜으로 밑줄 짜가시고요. 자, 거기 이제 대통령 정하는 경우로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자, 거기 령 36조, 주택법 시행령, 대통령령 36조 3항에 보시면 말이죠. 그 끝에 뭐라고 돼 있어요? 임시사용승인의 대상이 공동주택인 경우에는 말이죠. 무엇별로 임시사용승인을 할 수 있다? 세대별로. 세대별로 말이죠. 임시사용승인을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거 없다라면 틀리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용검사 나와 있는데 쭉 보시면은 사항의 사용검사는 그 신청 15일 이내에 해야 한다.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이제 건설이에요. 자, 건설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공급이죠. 공급. 이 공급에 대해서 행위제한을 가하겠다는 거죠. 그게 이제 보니까 분양가 상한제가 돼 있고, 1번에. 그 다음에 공급 질서 교란 금지가 740페이지, 741페이지 세 번째 저당권 설정 등 제한, 742페이지 투기과열지구, 그리고 743페이지 전매행위 제한, 그리고 744페이지 주택 공영개발지구 나와 있죠. 자, 요것들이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데요. 특히 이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게 바로 공급 질서 교란 금지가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 등의 제한, 그리고 이제 투기 과열지구, 요 놈들이 중요하죠. 이제 나머지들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특히 이제 그놈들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738페이지 주택의 분양가격 제한, 우리가 소위 분양가 상한제라고 많이 언론에서는 그렇게 하죠. 자, 분양가 상한제 파란 펜으로 밑줄 자. 이게 뭐 없어진다 안 없어진다 말도 막 다른, 지금 남아있죠. 그 여전히. 요게 사실은 우리 한권으로 따자 1차 부동산학 개론에서 나왔습니다. 자, 거기서는 과연 이러한 제도, 정책이죠. 주택 정책 중에 하나죠. 요런 정책을 시행했을 때, 정책 활동을 했을 때 시장에, 주택 시장에 어떠한 파급 효과가 있는가, 요런 게 중요했죠. 오케이. 근데 여기서는 뭐야? 그 제도의 내용이 뭔가? 여기서는 요게 중요하죠. 그래서 한 권의 1차 76페이지 한번 펴보실까요? 아, 그죠? 분양주택 정책에서 분양가 규제, 분양가 상한제 나와있나? 오케이. 자꾸 똑같은 거를 바라본다는 거죠. 여전히 관점의 차이다. 자, 738페이지 봅시다. 자, 1학년 사업 주체가 이렇게 분양가 이하로 보면, 다만 다음 각 호에는 그러하지 않다. 즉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보니까 도시형 생활주택, 뭐 경제자유구역, 관광특구 이런 데는 뭐예요? 아, 그렇죠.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관광특구인데 말이죠. 비싸게 못 짓게 해요. 그러면 뭐예요? 뽀대가 안 난 건물. <laughs> 그렇죠. 외국인들이 와서 어떤 매력을 못 느낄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유가 있네요. 나머지 내용이 많구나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버려도 관계없습니다. 739페이지 맨 밑에 분양가 심사위원회 검정편 밑줄 짝. 누가 설치 운영할 수 있다? 운영권자는 시장, 군수구청장, 국장 아니라 그거만 체크합시다. 오케이. 다음 이제 740페이지 괄호 2번 밑에 공급질서 교란, 요게 중요하죠. 공급질서 교란 금지에다 형광펜 밑줄 짝. 단독 문제로 출제될 수 있는데요. 공급질서 교란금지 대상을 알고 있는가, 그 대상 항목을 과연 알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증서 지위를 알고 있냐 이거예요. 자, 봅시다.
형광펜 밑줄 하셨죠? 자, 누구든지, 대통령마저도 말이죠. 누구든지 이 법에 따라 건설 공급되는 주택을 공급받거나 공급받게 하기 위하여 다음 각 호 1호부터 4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증서 또는 지위를 양도 양수, 그러나 상속저당은 제외죠. 양도 양수 또는 이를 알선하거나 양도 양수 또는 알선은 광고도 안 된다는 거예요. 광고도 안 된다. 그래서 광고 이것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신설이 된 거죠. 광고를 해서는 아니 되며 누구든지 역시 공급받게 하거나 받거나 받게 해서는 아니 된다. 굉장히 강력하죠. 그죠? 자, 검정펜 밑줄 봅시다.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 주택 상환사채, 입주자 저축 증서, 그 밖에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증서 또는 지위, 이걸 이제 우리 소위 딱지라고 그러죠. 딱지. 이런 것들. 그 딱지가 이제 대통령령 시행령 43조 1항에 나와 있어요. 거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래서 여기다 써놓읍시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 공간이 많이 비어있죠? 써놓읍시다. 자, 첫 번째가 무허가 건물 확인서. 두 번째가 건물 철거 예정 증명서. 세 번째가 건물 철거 확인서. 네 번째가 이주 대책에 의하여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지위. 마지막 다섯 번째, 이주 대책 대상자 확인서. 총 몇 가지입니까? 그렇죠. 3 플러스 5니까 8가지가 되는 항목이 4개 이상이니까 출제 가능성이 높죠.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2호에 보니까 주택 상환사채죠. 우리 이제 주택 자금에 나오는 건데요. 국민주택 채권은 아니라는 거예요. 국민주택 채권 X라고 써놓읍시다. 국민주택 채권은 그건 돈으로 이게 갚아주는 거죠. 주택 상환, 주택으로 상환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게 주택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택을 공급받을 수 있는 그런 지위에 해당이 되죠. 그죠? 그러나 국민주택 채권은 뭐예요? 아, 주택 공급받는 지위가 아니에요. 돈으로 이제 나중에 돌려받는 거예요. 그러기 때문에 아니다. 그래서 그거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 2항에 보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사업주체는 말이죠. 다음 각호에 해당하는 요런 데 걸리면 말이죠. 그 지위를 무효로 하거나 또는 이미 체결된 공고에 취소할 수 있다. 이거죠. 주의할 수에다 하면 하여야가 아니죠. 우리 생각에는 하여야 할 것 같은데 말이죠. 할 수 있다 돼 있어요. 할 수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5항에 보면은 10년 국토교통부 장관은 말이죠.
10년 범위에서 주택의 입주자 자격을 제한할 수 있다. 그렇죠? 입주자 자격 제한에다 검정펜. 누가요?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사업주체입니까? 국토교통부 장관입니까? 국토교통부 장관 말이죠. 그러니까 요 2항은 주어도 잘 봐야 된다는 거예요. 2항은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사업주체잖아요. 주어도 잘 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케이. 다음에 세 번째, 저당권 설정 등의 제한. 빨간 펜으로 밑줄 하시고요. 자, 1항에 사업 주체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 이후부터 입주 예정자가 그 주택 및 대지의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날 이후 60일까지의 기간 동안 입주 예정자 동의 없이 다음 각호 1, 2, 3호에 해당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 원칙적으로 하나 다만 예외가 있습니다. 주택의 건설 촉진하기 위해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건 또 그러하지 않습니다. 자, 어떤 거 할 수 없냐? 자, 이 검정펜 밑줄 봅시다. 1호에 자, 담보물권. 담보물권 검정펜. 2호에 지상권, 전세권, 전세권, 지상권 등기되는 부동산 임차권 검정펜. 미등기되는 부동산 임차권은 제한상이 없죠. 그 다음 3호에 처분행위. 그죠? 처분행위. 자, 이런 거 할 수 없겠다. 제대로 입주 예정되어 그게 입주할 수 있게, 그죠? 그 사람의 분양받은 사람의 소유가 제대로 될 수 있게 한 제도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다 이항에 보니까 소유권 이전 등기 신청할 수 있는 날이라는 것은 입주 가능일을 말하고요. 또 3항에 뭐 이렇게 압류리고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부기등기 해야 된다. 우리 등기법에 이 부기등기 나오네요. 자, 그러면 그 시점에 이제 상황이 나오죠. 부기등기는 주택건설 대지에 대해서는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과 동시에 해야 되고요. 건설되는 주택에 대해서는 소유권 보존 등기와 동시에 돼요. 무엇과 동시에 하는지 헷갈릴 수 있겠네요. 그렇죠? 서로 뒤바꾸면. 다음 5항에 부기등기 이후에 이렇게 된 것들은 어떻게 된다? 무효다 이거죠. 그죠? 그리고 무효니까 당연히 어떻게 돼요? 직권 말소 대상이 되겠죠. 우리 등기법상. 자, 나머지 한번 참고적으로 쭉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 4번에 투기과열지구입니다. 투기과열지구에다가, 그죠? 빨간 펜을 배출. 자, 우리 주택법이 나오는 거죠. 자, 지정권자가 누굽니까? 보니까 1항에 자, 검정펜 국토교통부 장관 또는 시도지사 검정펜 출자. 자, 주택정책심의위원회의, 예, 그죠? 심의를 거쳐가지고 일정한 지역을 투기과열지구로 지정하거나 또 해제할 수 있다. 하여야 하는 거 아니죠? 자, 이 경우, 그죠? 최소한의 범위를 해야 되겠죠. 최대로 하면 안 되겠죠. 그 다음, 왜냐면 얼어버릴 수 있잖아요. 주택 경기가.
참, 그러니까 어렵습니다. 사실 주택정책이 진짜 어렵죠. 그 다음 2항에 투기과열지구는 해당 지역이 주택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 현저히 높은 지역으로서 일정 요건을 충족하는 곳이어야 되고요. 다음 뭐 공고통보 나와 있고, 사항에 보니까 국장시도지사는 말이죠. 투기과열지구에서 지정사유가 없어졌다고 인정하는 경우는 지체 없이 투기과열지구 해제다 검정 동그라미. 위에는 뭐예요? 할 수 있다죠. 밑에는 뭐예요? 하여야 한다. 뭔가 논리적 모순 아니에요? 위에는 해제할 수 있다. 밑에는 뭐예요? 하여야 한다. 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5항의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정한 해제는 시도지사 의견을 드려야죠. 그죠? 밑에 차관급 얘가 삐질 수 있으니까 의견을 드려야면 시도지사가 투기과열 지정 해제할 경우는 윗분 장관인 국토교통 협의한다. 사실은 이게 협의가 아니라 위에 장관이잖아요. 본인들은 사실 차관급이거든요. 근데 아마 이게 이제 하신 분들이 이 시도지사 눈치를 본 것 같아요. 뭐 서울특별시장 하면은 문의는 시장이지만 거의 그죠? 뭐 준 대통령에 가깝잖아요. 그죠? 이거 1000만 이상을 저기 하는데. 다음 6항에 국토교통부 장관 1년마다 이렇게 뭐 또 소집하고요. 그 다음에 8항에 보니까 40일 독특하게 나왔네요. 자, 국토교통부 장관 시대 요청만 40일, 30일이 아니네요. 아, 희한한 40일이네요. 막 가는 거죠, 이제. 죽을 힘을 다하는 거죠, 지금 주택법 왔으니까. 그래서 40일 이내 검정펜, 30일 아니라는 거. 주택정 심의를 거쳐서 이렇게 또 결과를 통보한다. 딱 5번에 주택의 전매이죠. 전매 제한에다 파란 펜을 밑줄자. 자, 사업 주체가 건설 공고하는 주택, 또 주택 입주자 선정인 지위, 이런 것들은 말이죠. 10년 이내의 범위에서 이렇게 또 전매가 제한될 수 있다는 거 한번 참고적으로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전매가 불가피한 경우이죠. 또 전매가 가능한 경우가 또 있다는 것. 자, 다음에 쭉 보시면은 전매 가능한 경우가 항목이 몇 개예요? 네, 4개 이상이네요. 아, 만점 맞으실 분 해야 되겠죠? 어렵네요, 어려워. 3호에 보시면 세대원 전원이 해외로 이전 2년 이상의 기간 해외 체류하고자 하는 2년, 요거 숫자 좀 봐주시고요. 다음에 분양권 전매된 포상금이 있어요. 시도지사는 포상금 지급할 수 있다. 그죠? 주택 분양권 팔아지죠.
국장이 아니죠. 시도지사가. 그 다음 주택공영개발지구입니다. 이게 이제 판교가 대표적인 이 주택공영개발지구죠. 자, 국장은, 그죠? 이렇게 할 수 있다. 국장이에요. 그거 하나 보시고 나머지들 한번 참고적으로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745페이지에 주택의 관리, 그냥 버립시다. 버리자고요. 선생님 이거 숫자도 나오고 그러는데요. 네, 그래도 버리자고요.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우리가 공급, 그죠? 예, 공급 그리고 관리는 안 봤죠. <laughs> 공급까지 한번, 특히 이제 공급에 대한 행위 제한으로서 요거, 그죠? 공급 질서 교란 금지 요 내용까지 한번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